안녕하세요. 백선생입니다. 오늘은 팔뼈의 표면 해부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른쪽에다가 그림을 좀 그려놨는데요. 얘는 상지의 그림이고요. 왼쪽에 있는 애가 앞쪽의 상지의 모습을 그려놓은 그림이고 오른쪽에 있는 애가 뒤쪽의 상지의 모습을 그려놓은 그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를 조금 확대를 해보면 제가 보라색으로 이렇게 표현한 뼈대들이 군데군데 보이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피부 표면에서도 만져지는 뼈대에 해당이 되고요. 상지의 대부분의 뼈들은 부분 부분이나마 표면에서 거의 대부분 만져지게 됩니다. 하지만 예외사항이 있죠. 우리가 손의 뼈의 일부인 carpal bone의 lunate와 trapezoid는 표면에서 만져지지 않는 뼈대에 해당이 됩니다. 이 뼈대 잠깐 확인하고 지나갈게요. 자, 이 그림에서 이 부분이 바로 carpal bone에 해당이 되죠. 이 carpal bone 중에서 여기 이 부분이 lunate 반달뼈, 그리고 여기가 trapezoid 작은 마름뼈에 해당이 되죠. 얘네들은 이제 외부에서 만져지지는 않고 다른 뼈들은 일부분이나마 표면에서 만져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표면 해부학에 대해서 하나씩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요 맨 위에 있는 clavicle부터 봅시다. 이 빗장뼈는 대부분 잘 만져집니다. 이 빗장뼈의 superior border는 얇은 피부 표면 아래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라인 따라서 쭉 만져보다 보면은 이 clavicle이 잘 만져지게 되죠. 그리고 이 가운데에 sternum과 이어지는 이 jugular notch, 목 아래 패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부분도 잘 만져지게 됩니다. 이 clavicle에서 외측으로 쭉 따라가다 보면은 이제 AC joint가 나타나죠. Acromion이고 acromion과 clavicle 사이의 joint, 그래서 AC joint라고 하는 견쇄관절이 있는데요. 이 견쇄관절도 잘 만져지게 됩니다. 이 본인의 clavicle 위쪽 면을 따라서 외측으로 쭉 가다가 이 툭 튀어나온 뭔가를 만져지게 되는데요. 그 부분이 AC joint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혹시나 잘 만져지지 않는다면은 위팔을 flexion 시키고 extension 시키는 걸 좀 반복하다 보면은 이 부위가 좀 움직이는 게 이렇게 만져지게 됩니다. 이 AC joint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그 AC joint에서 조금 더 외측으로 쭉 가다 보면은 이 acromion이 만져지게 됩니다. 이 acromion의 끝쪽을 봉우리 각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가장 외측에 위치하고 있는 봉우리 각을 이렇게 만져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acromion 뒤쪽으로 쭉 따라 내려가다 보면은 이 spine, 어깨뼈 가시가 만져지게 됩니다. 어깨뼈 가시에 이렇게 가로로 능선, 이걸 crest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끝부분을 뿌리 부위, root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게 잘 만져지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리고 scapula의 medial border도 굉장히 잘 만져지는 편이죠. 그리고 inferior border도 대부분 잘 만져지게 됩니다. 그런데 요 lateral border죠. 요 lateral border는 다른 Border만큼 잘 만져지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뒤쪽에 teres minor 소원근이 이렇게 붙어 있게 되죠. 그리고 teres major 대원근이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lateral border를 가리고 있기 때문에 잘 만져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이 medial과 inferior border는 굉장히 잘 만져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잠깐 뒤로 가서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리가 보통 해부학적 위치를 판단을 할 때 주변에 있는 구조물들과 비교해서 잘 얘기를 하게 되는데 scapula의 superior border는 T2 레벨에 위치하게 됩니다. 적어놨는데요. 우리가 해부학적 자세를 취할 때 scapula의 superior border는 바로 T2 레벨에 위치하게 되고요. 그리고 root 부분, 아까 이 부분이 root 부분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 root 부분은 T3 부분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inferior 부분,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지기 때문에 이 inferior border 쪽이 T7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보통 우리가 해부학적 자세를 취할 때 inferior border가 T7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머리 뒤쪽으로 손을 올리는 이런 행동을 할 때 이 scapula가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이 inferior border가 T5나 T6 요 정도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다시 올라가 볼게요. 자, 그리고 이 clavicle 아래쪽으로 coracoid process가 이렇게 존재하고 있죠. Coracoid process는 우리가 부리돌기라고 얘기를 하죠. 이 부리돌기도 굉장히 잘 만져지게 됩니다. 여기 밑에 내려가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자면 coracoid process가 위치하는 곳은 이 deltoid muscle과 pectoralis major muscle, 큰 가슴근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 사이에 세모 가슴 삼각이라는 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얘는 deltoid muscle의 medial border, 그리고 pectoralis major muscle의 lateral border, 그리고 clavicle의 아래쪽 inferior border가 이렇게 삼각형을 이루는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공간은 상대적으로 덜 가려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안쪽을 깊숙이 누르다 보면은 부리돌기가 만져지게 됩니다. 그래서 부리돌기는 쉽게 만져지는 뼈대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여러 procedure를 할 때 랜드마크로 많이 사용을 하기도 하죠. 다시 올라가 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humerus로 와볼게요. Humerus는 이 가장 외측에 있는 볼록 튀어나와 있는 큰 결절이 있죠. Greater tubercle이 굉장히 잘 만져지죠. 그리고 humerus의 앞쪽으로 lesser tubercle이 만져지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의 뼈대를 한 번씩 만져보게 되면은 부리돌기의 외측 아래쪽으로 살짝 지나가다 보면은 이 lesser tubercle이 만져지게 됩니다. 그리고 아예 가쪽으로는 greater tubercle이 만져지고 그 사이로 고랑이 이렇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고랑을 한번 느껴보시고 elbow joint를 flexion 시키고 extension 시키는 거를 반복하다 보면은 그 고랑 사이로 지나가는 biceps의 long tendon이 이렇게 지나가게 되죠. 그래서 그 long tendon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걔도 표면으로 잘 만져지는 구조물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래로 내려가다 보면 이 위팔뼈 몸통 같은 경우에는 근육으로 둘러싸여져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누르다 보면은 이제 일부 근육을 통해서 만져지는 뼈대를 느낄 수는 있습니다. 저는 근육이 별로 없어서 굉장히 잘 만져지기는 하는데 뭐 일부 근육이 굉장히 발달된 사람은 잘 안 만져질 수도 있겠죠. 그리고 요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 볼게요. 이 humerus의 distal 부분에는 양쪽으로 epicondyle, 내상과 외상과라고 얘기를 하는 lateral epicondyle과 medial epicondyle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죠. 얘네들은 굉장히 잘 만져집니다. 특히나 내상과 같은 경우에는 이 톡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이 내상과를 만질 수가 있죠. 그리고 외상과도 촉지를 잘 하다 보면은 쉽게 쉽게 만져지는 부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테니스 elbow, 뭐 medial elbow가 바로 이 부분에 부착되어 있는 힘줄에 염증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촉지를 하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주사 치료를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쉽게 만져지는 부위에 해당이 된다. 뭐 이 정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뒤쪽을 보다 보면은 이 팔꿈치 머리 olecranon도 굉장히 잘 만져지죠. 그래서 이 팔꿈치 머리 olecranon을 만지고 밑에 있는 자뼈 ulna를 따라서 쭉 내려가다 보면은 자뼈의 뒤 모서리가 굉장히 잘 만져지게 됩니다. 이 자뼈의 뒤 모서리는 거의 피부 밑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잘 쉽게 쉽게 만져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만 좀 짚고 넘어갈까요? 이 medial epicondyle과 olecranon 사이 이 groove를 만질 수가 있을 겁니다. Medial epicondyle을 느끼고 뒤쪽에 있는 olecranon 쪽으로 이동하다 보면은 이 groove가 이렇게 만져지는데요. 이 groove에 바로 ulnar nerve가 지나가게 됩니다. 여기다 적어드려 볼까요? Ulnar nerve 자신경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끔 책상 같은 데에다가 팔을 이렇게 굽힌 상태에서 뭔가 쿵 하고 부딪혔을 때 손이 찌릿하게 느껴지는 게 바로 이 ulnar nerve가 자극이 되면서 이 새끼손가락 쪽으로 굉장히 찌릿하게 지나가는 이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다. 그래서 이 groove에 ulnar nerve가 지나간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 부위 쪽으로 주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 신경이 지나가는 길목을 굉장히 잘 알아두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 신경을 찌르지 않고 정확한 곳에 이제 주사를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어쨌든 요거는 좀 중요한 구조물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요거 하나 정도는 기억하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이 lateral epicondyle 밑으로 노뼈 radius의 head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 얘는 이 lateral epicondyle을 일단 만지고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 이 head가 만져지게 됩니다. 잘 느껴지지 않는다면은 이 팔을 아래팔을 엎쳐라 뒤쳐라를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은 이렇게 head 부위 쪽으로 움직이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래서 이 노뼈의 head를 이제 우리가 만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래팔 아래쪽으로 distal 부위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이 외측에 있는 애가 radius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내측에 있는 애가 ulna. 이 radius를 따라서 쭉 내려가고 이 distal 끝부분에 툭 튀어나와 있는 노쪽 붓돌기 styloid process가 존재하게 되고요.
만져지게 되죠. 외측에서. 그리고 ulna 자뼈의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은 이 distal 부위의 외측에 약간 뒤쪽으로 이 자뼈의 styloid process 붓돌기가 느껴지게 됩니다. 조금 더 외측 끝에 존재하고 있는 게 radius의 붓돌기에 해당이 되고요. 이 ulna의 붓돌기는 약간 외측에서 뒤쪽에서 조금 만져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뒷부분으로 잠깐 와서 보면은, 자, 여기가 radius의 styloid process, 외측면이 styloid process에 해당이 되고요. 이 약간 내측으로 조금 뒤쪽으로 오다 보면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 tubercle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노뼈의 뒤결절, dorsal tubercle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이것도 만져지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 아래팔의 위쪽 면과 아래쪽 면에 대해서 잠깐 하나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위쪽으로 올라와 보시면 먼저 첫 번째 그림을 보면은 얘는 elbow joint의 뒤쪽 모습을 그려놓은 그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얘가 medial epicondyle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얘가 lateral epicondyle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얘가 이제 olecranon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이 medial epicondyle과 lateral epicondyle 그리고 olecranon은 이렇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elbow joint를 flexion을 시킨 뒷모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olecranon이 약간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되죠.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삼각형을 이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가쪽 모습을 보면은 이 olecranon의 요 밑에 부분과 그리고 lateral epicondyle을 이렇게 이어지게 되면은 얘네는 일직선을 이룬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이 elbow joint가 탈구되는 dislocation이 있을 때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규칙이 벗어나게 되면은 탈구 dislocation을 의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억을 해두는 게 중요하게 되는 거죠. 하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elbow joint의 dislocation의 두 가지 경우만 그림을 좀 그려놔 봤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위쪽에 있는 위팔뼈가 앞으로 그리고 ulna가 뒤쪽으로 빠진 이 탈구 모습을 그려놓은 그림이죠. 원래 위팔뼈와 이 아래 olecranon을 이으면 일직선이 되어야 하는데 이렇게 dislocation이 일어나게 되면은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된다. 이 반대로 빠져도 이렇게 반대로 사선이 그려지게 된다. 그래서 얘네들의 배치를 가지고 우리가 dislocation을 진단을 해볼 수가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콜리스 골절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조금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콜리스 골절이라는 거는 우리가 앞으로 넘어졌을 때 이 손을 바닥에 짚고 이런 식으로 손목을 뒤로 extension 시키게 되면서 이제 넘어지게 되면서 되는데 이때 잘 생기게 되는 골절이 바로 콜리스 골절에 해당이 됩니다. 보통은 일반인들은 잘 생기지 않지만 이제 골다공증을 앓고 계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사소하게 앞으로 넘어져도 요 콜리스 골절이 잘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 얘가 바로 radius죠. 그리고 얘가 ulna에 해당이 됩니다. 우리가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radius의 styloid process가 ulna의 styloid process보다 조금 더 이 distal 방향으로 멀어지게 되어 있죠. 그래서 얘네들을 이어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엑스레이를 찍을 때도 이렇게 요 규칙이 나타나게 되죠. 그런데 이 Colles fracture가 일어나게 되면은 이 radius가 transverse로 골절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걸 바로 콜리스 골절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얘네들이 가로로 이렇게 골절이 일어나게 되면서 이 노뼈의 먼 조각과 이 나머지 부분이 이렇게 겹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radius와 ulna를 이 일직선으로 긋게 되면은 이렇게 사선이 아니라 정말 이렇게 transverse하게 평행하게 그려지게 되는 거죠. 이해가 좀 되시나요? 그래서 가끔 이 콜리스 골절이 일어나게 됐을 때 얘네들이 정말 이렇게 딱 겹쳐져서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칫하다가 놓칠 수도 있는데 뭐 사실 대부분 놓치는 경우는 없기는 하지만, 그래서 습관적으로 ulna와 자뼈가 이렇게 사선으로 그려지는 이 모양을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 이게 일직선이 된다면 콜리스 골절이 있지는 않은지 이런 것들을 좀 의심해 봐야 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만 추가로 설명을 해보자면 이 radius의 styloid process가 더 먼 쪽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얘가 엄지 쪽으로 굴곡을 시키고 새끼손가락으로 굴곡을 시킬 때 이 엄지손가락 쪽으로는 굴곡이 여기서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되지는 않습니다. 반면에 이 새끼손가락 쪽으로 굴곡은 조금 더 이 간격이 멀어지기 때문에 조금 더 멀리 굴곡을 시킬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사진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그래서 얘는 요 정도밖에 굴곡이 안 되지만 그래도 이 새끼손가락 쪽으로는 조금 더 굴곡이 일어나고 있는 게 이렇게 확인이 되죠. 이제 다시 돌아가서 나머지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이제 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얘는 이제 손바닥입니다. 일단 carpal bone의 이름부터 조금 잠깐 얘기를 해볼까요? 제가 호시탐탐 파트라슈로 carpal bone을 외우면 좀 편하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얘가 호시탐탐, 여기가 파트라슈에 해당이 되죠. 즉 hamate, capitate, trapezoid, trapezium, 그리고 pisiform, 그리고 triquetrum, lunate, scaphoid 이렇게 그려지게 되죠. 그 중에 아까 lunate와 trapezoid는 외부에서 만져지지 않는 뼈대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요. 먼저 가장 잘 만져지는 요 pisiform. Pisiform은 콩알뼈라고 해서요.
Ulna를 따라서 새끼손가락 방향이죠. 이 ulna를 따라서 쭉 내려오다 보면은 첫 번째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애가 만져집니다. 굉장히 쉽게 만져집니다. 그래서 걔가 바로 pisiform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radius를 따라서 쭉 내려오다 보면은 이 scaphoid의 tubercle이 굉장히 잘 만져집니다. 얘 또한. 그래서 얘네들은 굉장히 잘 만져지는 구조물에 해당이 되고요. Scaphoid에서 약간 엄지 방향으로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trapezium의 그 tubercle이 또 만져지게 됩니다. 요거는 좀 잘 느껴지는 사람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좀 만져지는데 손이 굉장히 두껍거나 손바닥에 좀 살이 많거나 하면은 좀 잘 만져지지 않기도 합니다. 그리고 pisiform에서 아래쪽으로 좀 내려가다 보면은 이 갈고리뼈 hamate의 hook 갈고리가 또 만져지게 됩니다. 얘네들도 만져지는 구조물이지만 확실히 만져지는 거는 아마 콩알뼈, 이 pisiform과 scaphoid의 tubercle이 명확하게 만져지고 얘네들은 잘 느껴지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을 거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등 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 가운데 가장 큰 뼈가 바로 capitate 알머리뼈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 알머리뼈는 뒤쪽에서 확실하게 만져지는 편입니다. 그리고 손등에 있는 metacarpal bone들은 거의 다 만져지죠. 힘줄에 조금 가려져 있기는 하지만 이 metacarpal bone의 이 posterior 쪽 그리고 손가락 뼈들의 이 posterior 쪽은 거의 뒤쪽에서는 잘 만져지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손바닥 쪽은 양쪽 측면에서 이 뼈를 눌러보면 대부분은 만져지고요. 그리고 이 관절면들은 전부 다 손바닥 쪽에서도 잘 만져지는 구조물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모든 손가락의 관절면들은 잘 만져진다. 촉지가 잘 되는 구조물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우리가 주먹을 쥐으면 이 knuckle도 전부 다 잘 만져지죠. 손가락의 knuckle도 잘 만져지고요. 여기서 하나만 조금 더 얘기를 해드려 보자면 뒤에 한번 가볼게요. 엄지손가락 쪽에 있는 여기가 radius에 해당이 되고 얘가 ulna에 해당이 되죠. 제가 radius의 끝쪽에 styloid process가 있을 거고 그쪽에서 등 쪽으로 이렇게 만져오다 보면은 톡 튀어나와 있는 tubercle을 만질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걸 바로 radius의 dorsal tubercle, 노뼈의 뒤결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요게 만져지기 때문에 요거를 랜드마크로 해서 손과 이어지는 힘줄의 위치를 좀 구별을 하기도 합니다. 나중에 힘줄에 대한 얘기가 나올 때 조금 더 자세히 얘기를 하겠지만 요 부분이 나온 김에 하나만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기 밑에 그림을 잠깐 보자면 우리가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벌려보면은 힘줄 두 개가 이렇게 명확하게 보이는 게 있습니다. 이 힘줄 두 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건데요. 하나가 extensor pollicis longus, extensor pollicis brevis. 여기서 extensor는 신전을 의미하죠. 그리고 pollicis는 엄지손가락을 의미하게 됩니다. brevis는 짧은 거, 그리고 longus는 긴 거를 의미한다. 즉 엄지손가락을 신전시키는 힘줄의 짧은 힘줄, 긴 힘줄. 그래서 extensor pollicis longus, extensor pollicis brevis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 두 힘줄이 굉장히 명확하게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 extensor pollicis longus가 바로 이 dorsal tubercle보다 이 내측으로 이렇게 지나간다. 이거 하나 정도 이번 기회에 기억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하나만 더 여기서 얘기를 해볼게요. 여기에서 이 부분이 바로 dorsal tubercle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이 third metacarpal bone의 특징적인 소견 하나가 styloid process를 갖는다라고 제가 예전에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 styloid process는 이 radius의 dorsal tubercle에서 3.5cm 정도 아래로 쭉 내려가다 보면은 이 styloid process가 만져지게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다시 돌아와 볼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 팔의 표면 해부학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봤는데요. 여기에서 그림이 나온 김에 하나만 조금 더 얘기를 해보자면 우리가 팔의 길이를 잴 때 이 봉우리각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이 봉우리각은 만져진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 봉우리각을 만지고 거기서부터 출발을 해서 팔의 길이를 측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lateral epicondyle이 또 느껴지죠. 그래서 이 부분까지, 그리고 styloid process, radius의 styloid process까지 또 측정을 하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손가락이 제일 길죠. 그래서 세 번째 손가락의 끝에 부분까지 또 측정을 해서 요 길이를 팔의 길이로 측정을 하게 된다. 이거는 표면에서 다 느껴지는 곳이기 때문에 이런 표면 해부학을 알고 있어야 이런 팔의 길이를 잰다든지 다양한 procedure가 가능하게 된다. 그래서 표면 해부학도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이 팔의 표면 해부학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